자, with 목적어 ing, with 분사입니다. 그 얘를 뭐 절로 풀어내면 요 with부터 as people benefit 이렇게 써도 동일해요. 그 다음 grow가 이 형식으로 쓰면 뒤에 형용사를 쓸 수 있고요. 여기 to, to 용법이 쓰였죠. 얘는 의미상 주어고 얘를 so that절로 바꾸면 grows까지는 똑같이 쓰고 so large that, 그다음에 이놈이 주어가 되겠지. The commons, 그 다음 cannot support it까지 써야 됩니다. 이 that절 뒤에는 완전해야 되니까. 근데 현재는 뒤에 it을 쓰지 않죠. 왜냐하면 이 to to 용법의 주어와 그 다음 to 부정사의 주어가 동일할 때 여기 쓰지 않거든요. 다만 절로 바꿀 땐 it을 꼭 써야 됩니다. 이렇게 so that절로 바꿀 땐. 이건 굉장히 중요하고 어, 주어가 세 개니까 복수 동사를 썼고요. 이렇게 둘은 병렬이고요. keep ing는 계속 뭐뭐 하다. 그 다음에 도치로 so does. 앞에가 일반 동사, 여기도 일반 동사 does 쓴 거죠. is 쓰면 틀립니다. 그 다음 얘가 다이나믹이 주어니까 동사 단수. 그리고 begin 다음엔 to나 그 다음 동명사는 상관없어요. 그래서 falling 써도 똑같고요. 얘는 분사구문으로 and they lead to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여기를 그냥 led라고 쓰면 틀리고 what절 주어네요. that이나 which 쓰면 틀리고요. make가 오형식, 이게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 형용사. 여기도 부사 쓰면 틀립니다. what절 주어는 단수로. 얘는 regenerate의 목적어 역할한 재귀용법이라 꼭 있어야 돼요. 없으면 틀립니다. 그냥 it이라고 써도 틀리죠. 자, 어법, 서술형, 출제 모두 좋고 이렇게 전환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다 있으면 안 된다고 했고 여기도 괜찮고 마지막 문장도 나쁘지 않습니다. 서술형 내기에는. 체크는 해야겠다. 네, 내용도 한번 볼게요. 어떠한 새로운 자원, 예를 들어 새로운 공항이나 새로운 몰 같은 게 항상 열리죠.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이득을 보면서 공유함으로써 공동의 자원을, 시나 주의 예산 같은 거요. 곧 어느 시점에 교통의 양이 너무나 많아져서요. 그래서 그 공유지, 공유지가 지지할 수가 없게 됩니다. 교통체증이나 그다음 과밀, 너무 몰린 거, 그다음 과한 사용이라는 게 줄이죠. 이득을요. 그 공유 자원들의 이득을 모두에게. 이게 공유지의 비극이에요. 만약 새로운 자원이 확장될 수 없고 제공될 수 없다면 추가적 공간으로, 그럼 그것은 문제가 됩니다. 새로운 자원은 문제가 되겠지? 그리고 너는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어 스스로. 고립되어서는 너의 동료의 운전자나 보행자나 경쟁하는 사용자로부터 고립되면 해결이 안 되죠. 전체 양은, 이러한 새로운 자원의 양은 계속 증가하고요. 개인의 활동도 증가하죠. 그러나 동력, 공동의 사용과 과한 사용의 동력이라는 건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면 그러나 만약 공동으로 쓰고 과하게 쓰는 동력이 계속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면, 그러니까 너무 오래 지속되면 둘 다 무너지기 시작할 겁니다. 정점 이후에. 그리고 붕괴를 이끌죠. 그러니까 이 둘 다라는 건 새로운 자원의 전체 활동과 개인의 활동 둘 다 무너지겠죠. 네, 만드는 거, 공유지의 비극을 비극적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붕괴 역학인데요. 몰락 역할, 역학, 즉 파괴나 퇴행이에요. 퇴보. 공유제의 능력의 파괴나 퇴행입니다. 스스로를 재생산할 수 있는, 재생산이 안 되니까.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해보면 새로운 자원이라는 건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이득 보는 거잖아. 공유 자원을 공유해서. 곧 교통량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요. 공유지가 지지할 수 없게 되고 교통체증도 많고 과하게 밀집되고 사용하는 게 어, 공유 자원에 대한 이득을 줄이죠. 그게 공유지의 비극이에요. 주제문. 새로운 자원이 이제 추가적 공간으로 확장하거나 제공될 수 없으면요, 문제가 되고요. 혼자서는 해결 못하죠. 새로운 자원의 전체 활동은 계속 늘어나고 개인의 활동도 늘어나고 이게 너무 오래 지속되잖아? 그러면 당연히 정점 이후에 몰락해서 붕괴를 이끌지. 그걸 더 비극적으로 만드는 건 바로 붕괴 역학인데 파괴나 퇴행이 되는 거야. 공유지의 능력이 스스로를 다시 만들 수 있는. 그래서 문제점을 지적하는 글입니다. 얘도 주제, 얘도 주제로 보여요. 그러니까 공유지의 비극과 몰락, 공동자원의 남용과 재생산 능력의 파괴로 이어진다. 이렇게 되죠. 어법 서술형 좋다고 했고 대의 파악도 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 수고했습니다.